뒤에서 치는 느낌이 아이언에서 나오면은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너무 뒤에서 쳐요. 그래서 드라이버는 우리가 애초에 백스윙 했을 때 오른발 쪽에 체중이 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대로 들어가서 뒤에서 쳐지는 상당히 나오고, 그로 인해서 클럽이 손이 풀릴 때 맞는데 그거는 공이 왼쪽에 있고 클럽이 기니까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아이언은 백스윙을 했을 때 오른쪽이 아니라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뒤에서 나와서 친다는 것 자체가 여기 가운데인 거예요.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이게 아니라 백스윙을 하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드라이버는 백스윙을 하고 이렇게 되는 거고, 드라이버에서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이언을 칠 때는 제자리, 그리고 드라이버를 칠 때는 뒤에서. 이렇게 우리가 몸이 돌면은 오른쪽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는 손으로 오른쪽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오른쪽 위로 보내줘요. 그러면서 몸이 돌면 똑바로가 되죠. 똑바로. 근데 손이 오른쪽으로 보내면 안쪽으로. 그래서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방법은 눌러주면서 눌러주고 그러면 이거를 그대로 둔다는 느낌으로 그러면 이제 와이드가 될 때는 팔이 이렇게 여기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팔이 안으로 들어와요. 안으로 들어오면서 내려줘요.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겠죠? 이렇게 이거를 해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 우리가 와이드하지 않게 빼주면은 팔이 여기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내려와요. 그냥. 여기서 그립 끝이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팔이 여기 있는 사람들은 그냥 내려와도 몸 앞에 있는 거고, 팔이 여기 있는 사람들은 몸 바깥에 있진 않지만 조금 멀리 있는 거기 때문에 얘가 들어오면서 내려오는 거죠.
Out in out인 이유가 백스윙을 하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게 클럽이 공을 맞춰야 되니까 팔이 앞으로 와서 그래요. 팔이 앞으로 오면서 이렇게 풀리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팔은 옆에서 들어와요. 옆에서. 그러면서 얘가 상체가 돌면 이렇게 들어가죠. 이때 상체가 어떻게 들어야 되냐면은 백스윙을 하고 얘가 이 공이 여기를 친다 가정을 하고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아버님은 이렇게 들어와요. 얘가 위를 쳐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비교해보면 아까 클럽이 위로 갔던 거는 백스윙하고 이렇게 되는 거고요. 클럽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는 백스윙을 하고 이렇게 팔을 내릴 때 왼팔이 이렇게 내린다는 느낌을 내버리면 이렇게 돼요. 오른팔이 내려온다는 느낌을 내면은 이렇게 돼요. 다운스윙은 왼팔이 아니라 오른팔이 들어가요. 왼팔은 방향성, 오른팔은 거리거든요. 근데 정확도를 따지자면 오른팔의 정확도가 더 좋아요. 왜냐면 밀어주는 애이기 때문에 왼팔은 당겨주는 애예요.
근데 그거
저는 순서를 좀 따지면 왼팔, 오른팔, 오른팔, 왼팔 느낌이에요. 그래서 왼, 우, 우 이런 느낌으로 좀 들어갑니다. 왼팔, 오른팔, 오른팔, 왼팔. 그래서 저는 백스윙의 top이 여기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개인적으로 백스윙의 top은 저는 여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 끊기는 느낌 없이 일로 다시 내려오거든요. 그 느낌을 그대로 조금 해보면은 왼팔의 끝은 한 이 정도. 그럼 여기잖아요. 그래서 오른팔이 이제 트레일 해주는 거예요. 견인해주는 거예요. 그럼 견인을 끝냈으면 오른팔이 내려와 줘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왼팔은 이미 여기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왼팔이 여기서 이렇게 내린다는 것 자체가 여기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른팔이 여기 있는 거지 왼팔은 여기 있는 거기 때문에 오른팔이 내려와 줘요. 그러면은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데 왼팔이 내려버리면 이렇게 되거든요. 왼팔이 일로 가지고 오려면은 이런 모션이 나오고 오른팔이 얘를 여기로 보내려고, 채를 여기로 보내려고 하면 이런 모션이 나와요. 그러면 어깨에 영향을 주지 않는 오른팔이에요. 왼팔을 내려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돌릴 때는 항상 오른팔의 느낌이 강해요.
클럽을 내려보면 우리 손에서 클럽이 휜다는 걸 느끼는 거는 여기서 안 느껴지고요. 얘가 내려왔다가 올라올 때 손이 딱 느껴지거든요. 우리가 공 칠 때 클럽이 휘었다는 느낌은 전혀 못 느끼잖아요. 잘 맞아도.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애초에 우리는 이때 맞아야 돼요. 올라오는 걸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클럽이 휘는 거를 그대로 손에 힘을 빼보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밑으로 휠 때 손목에 힘이 빠져 있으면 이때 공이 맞아야 돼요. 그러면 이때 공이 맞아야 되는데 그때 우리의 몸은 여기 있어요. 지금은 여길 바라보고 있으니까 클럽이 여기서 휘었는데 얘 때 내 몸이 여기를 바라보고 있으면 일로 와서 맞을 거 아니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걸 진짜로 잡아요. 진짜로 잡으니까 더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휘는 게 다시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 휘는 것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휘려고 할 때 손목에 힘이 빠져야 돼요. 그래야 로테이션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을 하고 이렇게 칠 수 있는 게 그냥 내려오면은 얘는 휘거든요. 내려오기만 해도 이렇게. 그러면 내려오면 손목에 힘이 빠져 있어야 돼요. 내려왔을 때 이미 맞아야 돼요. 로테이션은 만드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게 하는 거죠. 어렵다. <laughs>